역시 이 앞은 결계가 있는 건가?
응? 뭐야, 방법이 없는 거야?
아니, 대주교가 만든 결계는 해제하면 되는 일.
그 여자의 결계야. 시간만 준다면 누워서 떡 먹기지.
카르시온, 여유를 부릴 시간은 없다.
걱정하지 말라고. 상황의 경중 정도는 나도 알고 있으니까.
이 앞에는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른다. 그러니
저희는 이미 각오를 다했습니다.
네, 저도요. 더는 물러설 수 없으니까요.
맞아. 준비는 다 끝났다고.
내 쓸데없는 걱정인가.
더는 우리가 알던 꼬맹이들이 아니란 말이지.
그럴지도 모르겠군. 아이들의 성장이란 건 어른보다 빠른 법이니까.
수상각하, 어떻게 이곳에 계세요? 혹시 라그나데아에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건가요?
라스, 부탁 하나만 해도 되겠습니까?
부탁이요? 네, 말씀하세요.
모든 걸 내려놓고 이대로 그냥 돌아가십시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이대로 그냥 돌아가라니 어째서요?
배신인가?
그렇습니다.
그녀를 살려주겠다고 클로이가 그렇게 약속했나, 라인힐트?
물론입니다, 레온. 그녀를 지키지 못한 누구와는 다르게 말이죠.
이봐, 라인힐트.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이건 제가 선택한 최선의 방법입니다.
어떻게, 어떻게 수상각하께서...
저도 여러분을 다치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키스톤을 내놓고 돌아간다면 여러분의 목숨은 제가 보장해드리겠습니다.
하, 라인힐트.
웃기지도 않는군. 너 혼자 우릴 어떻게 상대하겠다는 거지?
물론 저 혼자서는 무리겠지요. 그래서 말입니다. 라스, 당신의 힘을 빌려야겠습니다.
네? 수상각하, 그게 무슨...
라스, 이제부터 돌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잃어버린 기억을, 당신이 잊고 있던 진실을 떠올리세요.
이, 이건... 아!
라인힐트, 설마?
라스!
아!
이건...
늦기 전에 날 죽여.
레온, 설마 당신이...
라스, 정신 차려, 라스!
용서 못해.
재미있어지는군. 이런 결말도 괜찮겠지.
레온, 당신은 라스, 도망쳐! 죄책감에 사로잡혀 라스의 손에 죽으려 하는군요. 하지만 그건 진정한 속죄가 아니에요. 희생으로 바꾸려는 용서, 저는 받아들일 수 없어요. 라스, 라스, 제발 눈을 떠!
어? 세리아드? 레온, 죄책감 때문에 제 손에 죽고 싶다니, 그런 건 너무 비겁하잖아요.
미안하다, 라스. 네게 염치 없는 것을 알지만 나를, 나를 용서해주겠나?
당신을 용서하겠어요. 하지만 엄마를 지키지 못한 것이 누군지는 잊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전 당신과 같은 전철을 밟지 않겠어요. 절대로!
라스, 그를 용서해선 안 됩니다. 저자는
라인힐트님,
세리아드, 무슨...
제가 지금 전해드리는 건
이건...
라인힐트님이 모르고 있었던 진실, 레온님의 기억이에요.
저는 대체 지금까지 무슨 짓을... 그녀가, 데이지가 목숨을 내놓아 지키려 했던 저 아이한테...
라인힐트, 네게 용서를 구하진 않겠다.
레오나.
그래도 여전히 날 용서할 수 없다면 이 검으로 날 베라.
저는 당신을 뵐 수 없습니다.
왜지? 넌 복수를 바란 게 아니었나?
네, 저는 당신을 증오합니다. 하지만 당신을 베는 건 데이지가 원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당신한테는 죽음보다 더 큰 형벌일 테죠.
그런가?
분명 이 제단이 단서일 것 같은데 여신의 권좌로 들어갈 방법을 모르겠군.
두 개의 검을 모아야 합니다.
수상각하?
하, 우리가 배신자의 말을 믿을 것 같아? 이 제단은 여신의 권좌로 이어진 통로를 여는 열쇠입니다. 통로를 열기 위해서는 창조의 검과 파괴의 검을 찾아 양쪽 제단에 꽂아야만 하죠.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이봐, 윈! 넌 저 배신자의 말을 믿는 거야?
믿는 게 아니라 믿고 싶은 거겠지.
지금까지 많은 일을 겪으며 그만큼 많은 것을 잃었다. 하지만 하나 분명히 얻은 것도 있지.
그게 뭔데?
진실을 읽는 법. 적어도 지금 내 눈에 수상각하는 진심처럼 보이는군.
라스, 미안합니다.
수상각하, 고개를 들어주세요.
하지만 저는 당신에게...
이제 괜찮습니다. 지금 제가 수상각하를 용서하지 않는다고 죽은 이들이 살아 돌아오는 것은 아니니까요.
라스.
그런데 제가 어머니에 대해 기억하지 못했던 건 수상각하께서,
네, 저와 칼리치가 내린 특단의 조치였습니다.
칼리치경께서...
당시 그 일은 아직 어렸던 당신에게는 감당하기 힘든 현실이었습니다. 진실을 납득하지 못한 채 그대로 마음이 무너져 버렸으니까요.
그렇군요. 그래도 진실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라스, 당신은 많이 변했군요. 아니, 이건 역시 당신에게 주어진 또 하나의 성장통인 걸까요?
저 수상각하, 하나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말씀하시죠. 제가 알고 있는 거라면 기꺼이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제 어머니는 어떤 분이셨나요?
아, 그녀는 데이지라는 이름의 꽃말처럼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존재였습니다. 강인한 마음과 상냥한 인품을 갖춘 아름다운 여성이었으니까요.
라인힐트, 그녀를 너무 미워하는 거 아니야? 난 구제불능의 말갈량이로 기억하는데 말이야. <laughs>
<laughs> 그만큼 훌륭한 여성이라는 뜻이었습니다.
하긴 뭐, 그녀 역시 그랑나이츠의 일원이었으니까.
네? 제 어머니가요?
그래, 검술 하나만큼은 혀를 내두를 정도로 굉장했거든.
어머니께서 그랑나이츠였다니. 그리고 카르시온이 그렇게 평가할 정도라면.
내가 인정한 실력자였다는 거지.
카르시온의 말이 맞습니다. 또 하나 단언할 수 있는 건 그녀는 라스, 당신을 몹시 아끼고 사랑했다는 겁니다.
아직 어머니에 대해 떠오르는 건 많이 없어요. 하지만 그 말씀을 들으니 저를 소중히 하셨다는 마음만큼은 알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 예전에 칼리치경께서 하셨던 말들이 이해가 돼요. 브로치를 찾던 때 계속 제게 무언가를 듣지 않았느냐고 물어보셨던...
라스, 그는 당신의 기억이 돌아올까 걱정을 했던 것이지요. 다행스럽게도 카르시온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던 모양이지만요.
이래 보여도 난 입이 꽤 무겁거든.
그런가?
이봐 레온, 그런 한심하다는 눈으로 날 쳐다보지 말라고. 하, 생각해보면 그때는 꽤 아련한 추억이었군. 네가 이를 악물고 날 끈질기게 쫓던 모습은 데이지랑 똑 닮았었지.
저, 정말인가요?
그래, 역시 피는 못 속인다고 생각했었다니까.
칼리치도 라스가 정식 기사단이 되었을 때 그런 말을 했죠.
<laughs> 거봐, 내 말이 맞지?
<laughs>
라인힐트, 창조의 검은 어디에 있지?
아, 네. 이제 다 도착했습니다. 창조의 검은 이곳을 지키는 권자 수호신에게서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일단은 방해되는 몬스터부터 처치하겠다.
있잖아, 라스. 다른 기억은 또 없어? 몰래 숨겨둔 금화라던가.
큐이, 그런 게 있을 리가 없잖아.
아, 그럼 아빠에 대한 건? 어렸을 때는 아빠가 누군지 궁금해했잖아.
글쎄, 이상하게도 아버지에 대해 떠오르는 건 딱히 없어.
응? 정말? 기억이 다 돌아온 게 아닌 건가?
기억하지 못하는 게 당연하겠죠. 라스의 부친은 비밀투성이의 인물이니까요.
수상각하께서도 모른다는 말씀인가요?
네, 저 역시 그와는 일면식이 없기에 그가 어떤 인물인지는 전혀 모릅니다. 저희 중에 그를 알고 있는 건 아마 레온뿐이겠군요.
아, 그렇군요.
아직 그에 대해서는 말해줄 수 없다.
레온, 그 이유는 그녀가 변을 당한 일과 관련이 있는 겁니까?
그래. 그리고 이건 그의 부탁이기도 하지.
당신의 의중은 알겠습니다. 저도 더는 묻지 않겠습니다.
제가 곤란한 질문을 드렸군요.
라스, 이것 하나만큼은 내가 장담하마. 네 부친은 누구보다 너와 데이지를 아꼈다. 그리고 둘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걸고 세계를 누볐던 남자지.
아, 네.
미안하다. 언젠가 때가 되면 그에 대해 모든 걸 말해주겠다.
아닙니다. 지금은 이 정도로도 충분해요.
세리아드,
네, 레온님?
너에게 사죄해야만 하는 일이 있다.
사죄라면...
난 피의 봉헌식에서 네 일족을 지키지 못했다.
어...
미안하다. 이건 모두 내 실책이었다. 내가 조금만 더 일찍 도착했더라면 네 일족은 죽지 않았을지도 모르니까.
그건 레온님의 잘못이 아니에요. 사죄해야 할 사람은 레온님이 아닌 클로에인걸요.
하지만
아, 여전히 솔직하지 못하군. 이해해달라고 아가씨. 보다시피 워낙 꽉 막힌 녀석이니까.
네. 오히려 저는 레온님이 제 일족을 위해 노력해주셔서 매우 기뻐요. 그러니 부디 모든 걸 혼자 짊어지려고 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레온님이 감내해왔던 그 슬픔, 앞으로는 저도 함께 짊어질게요.
그래, 이제 죄책감 같은 건 그만 털어내라고.
피의 봉헌식. 클로에는 무슨 목적으로 그런 사건을 벌인 걸까?
그건 키스톤을 독점하기 위해서겠지.
네, 그녀는 키스톤을 모아 여신이 되려는 야욕을 품고 있습니다. 피의 봉헌식 역시 그 계획 중 일부에 불과하죠.
스스로 여신이 되려고 한다니, 그건 신성 모독이에요.
아무리 대주교라도 그렇지. 교단에서는 그런 걸 용납한 거야?
그녀는 과거 무너진 교단을 일으킨 구원자 같은 인물이다. 이미 교단에서는 여신 그 이상의 존재로 추앙받고 있었을 테지.
교단을 일으킨 구원자.
한 소녀의 결심.
세리아드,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
빛의 정원에 있을 때 이아테스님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혼란에 빠진 교단을 구원하는 건 한 소녀의 결심으로부터 시작한다고.
그 소녀라는 건 설마...
네. 분명 그 소녀는 클로에를 말씀하셨던 거겠죠.
무슨 이유가 됐든 다른 이들을 희생시킨 그 이기심은 용서할 수 없어. 반드시 내 손으로 그 죗값을 치르게 할 거야.
라스.
여신의 권좌로 향하는 문이 열렸군요. 저곳에서 대주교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드디어 결전인가?
이봐 라인힐트, 넌 여기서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군. 너 흑룡 전쟁에서 입은 부상으로 아직 완전히 회복하지 못한 상태잖아.
하지만
마음은 이해하지만 지금 네 상태로는 전투에 방해만 될 뿐이야.
그래, 여기서부터는 우리만 가겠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발목을 잡을 순 없으니까요.
뒤는 우리한테 맡기라고.
대주교는 간악하고 탐욕스러운 자입니다. 궁지에 몰린다면 무슨 짓을 벌일지 알 수 없습니다. 부디 조심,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무사히 돌아오길 소원하겠습니다.
네, 명심하겠습니다. 저기, 레온경, 이걸...
이건
지금까지 저희가 모은 키스톤입니다.
내게 키스톤을 건네주는 의미가 무엇인지는 알고 있나?
네, 잘 알고 있습니다. 분하지만 이건 제 나약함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리고 당신을 신뢰해보겠다는 믿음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키스톤을 다룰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레온뿐이니까요.
그런가?
부디 올바르게 사용해주세요.
알겠다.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하지.
어, 이제 왔나요? 혹시 오는 길에 죽어버리진 않았을까 걱정했답니다.
대주교, 네 야욕은 여기서 끝이다!
어머, 전 험한 말은 좋아하지 않는답니다. 하지만 절 위해 키스톤을 가지고 왔으니 그 점만큼은 칭찬해드리죠. 자, 세리아드, 제게 키스톤을 바쳐 디텍터의 의무를 다하세요.
클로에, 당신에게 키스톤을 넘기지 않을 거예요. 디텍터는 진정한 여신만을 따르니까요.
아, 정말이지. 가냘픈 어린 양이 따로 없네요. 제 자비를 거절하다니. 뭐, 쓸모없는 디텍터는 제거하면 될 일이지만요. 루인처럼 말이죠.
이 자식, 반드시 그 죗값을 치르게 해주마!
그래요. 당신의 그 얼굴. 예전부터 보고 싶었답니다. 자기 자신이 나락으로 떨어졌다는 그 얼굴. 자, 그 분노를 제게 전부 부어보세요. 이대로, 이대로 끝날 수는... 결국 난 나약했던 세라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건가?
세라, 당신의 방법은 잘못되었어요. 아직 따뜻했던 당신의 마음, 그 마음과 여신의 뜻은 제가 반드시 이을게요.
아, 땅이, 아니, 하늘이 흔들리고 있어!
서, 설마 베르티 장벽이...
저기 좀 봐!
저건 대체...